전기차 시대가 다가오고 있는 지금 마지막 내연기관차를 선택한다면 어떤 차를 고를 수 있을까? 페라리, 람보르기니 같이 으르렁거리는 슈퍼카를 한 번쯤 떠올려 볼 수도 있을 거야. 하지만 현실을 생각해 본다면 동승하는 가족들을 위해 공간과 승차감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지. 그렇다면 아빠가 된 차를 좋아하는 남자들의 마지막 로망은 6기통 엔진, 에어서스를 갖춘 대형 SUV가 아닐까? 나는 그 아빠의 로망을 작년에 실행에 옮겼어. 한국인들이 유독 꺼려하는 브랜드 아우디지만 그 중에선 유일하게 관심받는 차 Q8을 출고했는데 24년에 출고한 후 10개월 동안 2만 킬로 운행한 후기를 전해볼게. 그 가격대에 살 수 있는 차들이 넘쳐나는 상황에 어떻게 아우디 Q8을 선택할 수 있었는지, 그리고 Q8이 가진 매력에 대해서 롱텀 운행하며 소유주만이 느낄 수 있는 장점과 아쉬운 점을 살펴보고 궁극적으로 1억을 쓰면 무엇을 얻을 수 있는지, 그리고 그만한 가치가 있는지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볼게. 무작정 좋을 거란 생각에 1억을 덜컥 쓰고 후회할 순 없잖아. 참고로 난 구화방으로부터 시작해서 i30, SM7, BMW 118d, 벤츠 C20d, BMW X3, 벤츠 A45 AMG, 그리고 아우디 Q8까지 출고해서 소유하고 있고 5 시리즈, E클래스, A6는 수천 킬로 타본 경험과 각종 관심이 갖는 차들은 시승하는 게 취미인 아재야. Q8 구매 계획이 있는 분들은 물론 대형 SUV를 구매 리스트에 올려놓고 고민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을 준비했으니 구독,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길 부탁해. 그럼 바로 시작할게. 일단 비교군은 BMW X5, 랜드로버 디펜더였고 시승하면서 세 차종 모든 장점이 명확했고 종합적으로 만족도가 높았어. 그 중에서 Q8을 출고한 이유 첫 번째, 프로모션이야. 차를 사는데 가격 이야기를 빼놓을 순 없겠지. 당시 아우디 코리아에서는 페리전 Q8 꿈물 할인을 했는데 프로모션은 18%까지 받을 수 있었어. 차값 1억 2,480만원에서 프로모션을 적용하면 실구매가 1억 200만원으로 내려오게 된. 당시 수입차 경기가 안 좋았기 때문에 너도 나도 할인을 많이 했어. 불과 얼마 전까지 프로모션 거의 없이 정가에 길게는 1년 이상 차를 기다려서 출고해야 했던 때를 생각하면 구매 조건은 상당히 메리트가 있었어. 평소 째려보기만 하다가 사정권에 들어온 순간 바로 사정을 해버린 거지. 참고로 BMW X5도 차값 1억 2,360만원에서 1,500만원 할인을 진행했고 X3 타고 있던 내 조건에서는 재구매, trade-in까지 추가 5% 할인이 가능했기에 실구매가는 1억 200만원 선이야. 이 이야기를 하면 왜 X5 안 샀냐? X5 살 줄 알았는데 X5 샀어야지 하는 친구들이 있어. 두 번째 이유는 후열 공간. 애들이 4살, 6살 끼 같은 딸이 둘이 있는데 둘 다 카시트를 쓰고 있어. 문제는 카시트를 쓰게 되면 아이들은 작지만 간이 시트를 하나 더 깔고 쓰는 개념이기 때문에 공간은 성인보다 더 차지하게. 그래서 기존에 타던 X3 뒷자리에 카시트를 채우고 애들을 태우면 앞좌석에 발이 닿는 건 물론이고 양옆으로 폭도 넓지 않아서 답답하다는 이야기를 자주 했었어. Q8의 반전 매력이 뒷좌석 공간인데 쿠페형 SUV는 뒷자리가 좁잖아? 근데 Q8은 세미 쿠페형이라서 그런가? 뒷자리가 경쟁사 쿠페형이 아닌 정통 SUV와 비교해도 그 어떤 차보다 여유로워. 좌우폭도 넓기 때문에 그 쾌적함은 배가 되었지. 카시트 설치한 후 182인 내가 앞자리 포지션을 편하게 해도 아이들 발이 앞좌석 시트를 차는 일은 없었어. 장거리 여행을 가도 온 가족이 넓고 쾌적한 공간에서 이동하는 건 지금 느끼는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야. 자녀가 있거나 출산 계획 있는 형제들은 뒷좌석 볼 때 카시트 감안해서 생각하는 거 기억하길 바라. Q8을 선택한 이유 세 번째, 디자인이야. 내가 직전 차인 X3를 선택할 때 전혀 신경 쓰지 않았던 부분이 디자인. 성능적으로는 깔 게 없어서 내가 스스로 우주 명차라고 자위하면서 탔었는데 이상하게 차에 애정이 안 가는, 세차를 해주지도 않고 사진을 찍어준 적도 없고 주차하고 돌아본 적도 없었던 것 같아. 디자인의 중요성을 간과했던 거지. 남자는 뭐든 예뻐야 쳐다보잖아. 그래서 이번에 차를 선택할 땐 중요 키포인트에 디자인을 넣은 거지. 그 결과 마지막까지 각축을 벌였던 후보가 랜드로버 디펜더야. 아이코닉한 디자인으로 와이프의 지지까지 등에 업은 디펜더와 각축을 벌였지만 옵션, 보증기간, 차의 완성도 등을 생각했을 때 Q8을 선택하게 된 거지. 출고한 지 1년이 다 되어가는 지금도 옆 라인의 곡선과 앞뒤 라이트 직선 조합은 너무 예쁘고 볼 때마다 기분이 좋아져. Q8을 출고한 이유 네 번째, 옵션이야. 옵션에 대해서는 별다른 생각이 없었는데 나이 들면서 생각이 좀 달라졌어. 편의사항을 좀 따지게 되더라고. 일단 이 금액대의 차들에는 보통 생각하는 옵션이 거의 다 들어있어. 브레이크보다 중요하다는 통풍 시트랑 around view 같이 한국인이 좋아하는 옵션은 다 갖추고 있어. 그 중에 Q8이 가지고 있는 차별점은 크게 두 가지. 후륜 조향, 후열 sunblind야. 아시다시피 후륜 조향은 저속에서는 전륜 조향의 반대로 뒷바퀴가 돌고 일정 속도 이상에서는 전륜 조향의 같은 방향으로 뒷바퀴가 돌면서 주행 편의와 안정성을 보장해주는 장치지. 후륜 조향이 있는 차 경험이 없던 나는 큰 차 유턴할 때 회전 반경 줄여주는 개꿀 옵션 정도로만 생각했는데 실제로 타보니까 이게 진짜 능력을 발휘하는 건 차선 바꿀 때나 코너 돌 때야. 롤이 정말 제대로 통제되는 효과 극체감돼. 그리고 후열 전동 sunblind인데 이건 뭐 애들 있는 집에서는 필수 중에 필수 대만족 옵션이야. 애들은 차만 타면 시도 때도 자잖아. 창밖으로 들어오는 햇빛 때문에 인상 찌푸리는 애들 보면 그늘이 되어주고 싶은 부모의 마음은 똑같겠지? 그 마음을 표현하는 방법 딸깍. 앞자리에서 창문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너무 편하다. X3 탈 적에 애들 잠들면 와이프가 콘솔 박스에 무릎 대고 짧은 팔 뻗어가며 수동 sunblind 올려줄 때마다 와이프 얼마나 고생했는지는 모르고 콘솔 박스 부서지는 거 아니야? 말은 못하고 내심 걱정하고 있었던데 말이야. 걱정 끝. 딸깍으로 완성. 아, 그리고 지금 시대가 어떤 시대냐, 아직도 디젤이냐 하는 분들 있을 거야. 나는 2.3톤에 육박하는 대형 SUV에 고급유 넣어가며 주유소를 내 집처럼 들락거릴 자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휘발유는 생각해 본 적조차 없어. 그럼 다음으로 롱텀으로 타면서 느낀 점들 이야기해볼게. 첫 번째, 쾌적한 보조석 및 후열 승차감. 보통 차들은 운전석에서 느끼는 승차감이 보통 좋고 후열로 갈수록 승차감이 떨어지는 게 일반적이지. 그런데 이 차는 반대야. 대리운전 몇 번 해보고 느낀 건데 동승자들 자리에서 승차감이 더 좋아. 보조석은 운전석과 비교했을 때 위치는 같지만 페달이나 핸들에서 느껴지는 진동이 없으니 더 쾌적했고, 2열은 물리적으로 엔진과 멀어서인지 소음 진동이 1열보다 한 단계 더 필터링돼서 얕고 가늘게 들려. 그리고 에어서스가 울퉁불퉁한 바닥 걸러주는 건 물론이고 방지턱 넘을 때 상하로 바운스되는 폭도 1열보다 더 적었어. 또 후륜 조향도 조향 시에 2열 승객이 옆으로 쏠리는 현상을 줄여주니까 승차감 좋아지는데 톡톡히 한몫했어. 애들이 차만 타면 자는 이유를 알겠더라. 두 번째, 고속 안정감. 독일 차들 타면서 고속에서 불안하다고 느낀 적은 없었는데 이건 좀 느낌이 달랐어. 일단 속도감 자체가 잘 안 느껴져. 처음 고속도로 주행할 때 분명 빠르다는 느낌이 없었거든. 계기반 속도계가 150 이상에 가 있어서 놀라기도 했지. 계기반 속도가 뻥이 심한가 의심이 가서 티맵 GPS 속도랑 비교해도 오차범위 2km 미만. 여태 타던 차들 중에 오차범위가 가장 적었어. 고속에서 바닥이 울퉁불퉁 하더라도 타이어를 바닥에 딱 붙여 쫀쫀하게 처리하면서 달려나가니 운전자에겐 든든한 안정감을 줬어. 오히려 저속보다 고속에서 달릴 때 승차감이 더 좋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야. 고속 안정감 느낌이 말로 표현하기가 어려운데 아무튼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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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는 거야. 세 번째, 연비 이야기 해볼게. 80km 내외 간선도로 흐름에 맞춰서 운전하면 연비 한 15km 정도 나와. 80km 정속주행 운행하면 연비 17, 18까지 찍어봤어. 100km 내외 고속도로 흐름 맞춰서 운행하면 14km 정도 나오고 100km 정속주행으로 달리면 16km까지 나와. 막히는 서울 시내 도로에서는 6에서 7km까지도 나와. BMW 4기통 디젤 X3랑 비교하면 100km 미만에서는 연비가 좀 떨어졌어. 특히 서울 도심 연비는 차이가 꽤 많이 난데 차가 무겁고 6기통이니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그런데 100km 이상 고속에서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덕분인지 공기 저항이 좋은 건지 꽤 차이가 없었어. 트림을 보면 약 8,000km, 누적 연비가 12km 찍혀있지. 평균 속도 40km인 거 감안해서 보길 바래. Q8을 타면서 느낀 점 네 번째, 느린 초반 응답성. 나를 포함하면 대부분 한국 사람들은 빠릿빠릿한 거 좋아하지. 국산 현기차도 출발 시 팍팍 튀어나가고 엑셀 반응 빠른 BMW가 우리나라에선 가장 잘 팔리는 수입차니까. 근데 Q8은 출발이 좀 답답해. 특히 오르막에 정차했다가 재출발하는 상황에서는 아이고 뭐야, 차 이렇게 안 나가? 가짜 기름 들어간 거 아니야? 고장난 건가? 싶은 생각이 들 수도 있어. 승차감 생각해서 초반 세팅을 일부러 그렇게 한 건지 내구성 감안해서 세팅을 그렇게 한 건지 알 순 없지만 난 답답하다. 최소 오토 모드에서 엑셀을 아주 깊게 밟거나 다이나믹 모드로 주행해야 해. Q8을 타고 느낀 점 다섯 번째, 정차 시 소음 진동이야. 이건 휘발유, 디젤 같은 현상인데 환경 규제 때문인지 정차 시에 RPM 설정이 너무 낮아. 보통 차들은 정차 시에 750 RPM 정도 유지하는 게 일반적이잖아. 근데 이 차는 냉간이 끝나면 정차 시 600 RPM까지 떨어지면서 엔진 찐빠스러운 진동이 살살 들어온다는 거야. 오히려 엑셀을 살짝 밟아서 750 RPM 정도로 idling하면 깔끔하게 진동이 없어. 그게 더 열받아. 근데 이건 같은 폭스바겐 MLB 플랫폼 쓰는 차들 공통으로 겪는 문제 같아. 카이엔도 저 RPM 진동 때문에 정차 시 스포츠 모드로 돌려서 억지로 RPM 띄워 해결한다더라고. 근데 내 차엔 냉간 끝나면 스포츠 모드 해도 RPM이 안 뜨네요. 뭐 이렇게 롱텀으로 타면서 느낀 점 이야기도 마무리할게. 그래서 결론, 6기통 에어서스 달린 SUV가 1억 가치가 있느냐 이건데, 내가 Q8을 타면서 느낀 점이 차를 타면서 만족도 90점까지 갈 때는 합리적인 가격 수준에서 가능하다고 생각해.
예를 들면 5 시리즈, A6, X3 같은 차. 물론 한두 가지 아쉬운 점이 있겠지만, 그런데 90점짜리 차에서 아쉬웠던 부분을 채우려고 할 때 추가로 지불해야 하는 비용은 합리적이 않을 수 있다고 생각. 예를 들어 90점짜리 차가 7천만 원이라고 해서 95점짜리 차가 7,500만 원이 아니란 거지. 실질적으로 만족도 점수는 90점에서 5점 올라갈 뿐인데 비용은 7천만 원에서 1억이 넘어갈 수 있다는 거야. 물론 이건 차에만 해당되는 이야기는 아닐 거야. 근데 차는 집처럼 가치가 올라가는 자산도 아니고 사는 순간부터 감가 뚝뚝 떨어지는 거 잊지 말자고. 7천이나 1억이나 상관없는 사람은 모르겠지만 힘든 노동의 대가로 번 돈을 합리적으로 쓰고 싶은 사람들은 좀 심도 있게 고민을 해보셔라 라는 말씀을 꼭 전하고 싶. 그럼 긴 영상 봐줘서 고맙고 구독, 좋아요 부탁할게. 안녕.